이제 우리가 휴전될 때 에, 그래서 웅변대회하고 그래가지고 서울로 올라온 거야.
네.
육, 육군사관학교가 서울의 태릉에. 예?
언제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오십,
오십사 년이요?
음, 오십사 년에 태릉에 올라와가지고 그 지금 육군사관 화랑대를 맹글었지. 응? 거기에 이제 옛날에 지원병 훈련소 자리야 그게. 응? 지원병 훈련소 자리야. 벽돌집에 해가지고. 그런데 거기에 이제 연병장을 맹글고 뭐 기숙사를 맹글고 그래가지고 그때는 말락, 그건 집이 아니라 천막 비슷한 발락, 바라크, 응, 바라크, 천, 이렇게 동그란 이게 거기, 거기서 그래서 살고 부식도 얼마 못, 못 먹고 말이야.
발락? 아, 바라크. 네네.
그때 배고팠어. 그럴 때 이제 김종호 대장이, 어, 대장이 그, 그 진해에서 와가지고 올라왔지. 응? 근데 김종호 대장 돌아가셨지만은 그 백마고지의 영웅 아니야.
네.
응. 그 백마고지 끝나고 난 다음에 진해 육군사관학교에 들어왔어. 그러니까 안춘생 장군, 안중근이의 조카가 <coughs> 그 안춘생 장군이 초대 교장이야. 응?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김종호 대장이 백마고지의 영웅으로 해가지고 들어왔어.
네.
어, 어, 그렇게 해가지고, 어, 이것이 된 거예요. 근데 또 한 가지 거기서 조금 그냥 안춘생이라는 사람은 군대의 대령밖에 안 됐어. 그래서 근데 그 사람이 안중, 안중근 의사의 조카야. 음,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위대한 사람이 뭐야? 이종찬 참모총장이야. 이종찬 장군이 그러면 육사를 맹글었는데 그 교장을 누구로 시킬까 이거 아니야? 그러니까 대통령한테 가야지. 가가지고 그 명단을 누구를 시킬까 하는 걸 대통령한테 딱 앉아가지고 얘기하는데, 이종찬 씨가 그 육사에서 그러고 존경할 만한 게 뭐냐면, 저희가 한국 한말의 귀족이야 여기가. 그리고 일본 육사 나왔어. 응? 그러니까는 그 일본 육사 출신 학병 뭐 이런 사람 중에서 싸움 잘하는 사람이 많았어요. <coughs> 그 사람을 참모총장으로, 아니, 그 육사교장으로 시켜야 될 거 아니야? 그런데 이 양반이 훌륭한 게 뭐냐면, 하등에 한국에서 누군지도 모르는 안춘생이를 호주머니에다 집어넣고, 어? 그 대통령한테 갖다 주면서, 안춘생 때 대령에서 장군 겨우 돼서 육군본부 늦게 군대에 들어와가지고, 응? 들어왔는데, 어, 대통령한테 암만 해도 교장은 안춘생을 시켜야 되겠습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승만 박사 이름도 모르잖아. 어? 안춘생이가 누구냐 그랬더니 네, 안중근 의사의 조카입니다. <laughs> 그래서 그 사람이 초대 교장이야. 그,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이 조금 아주 행정적으로 배고팠거든. 너무 배고팠어. 뭐 가져올 줄 몰라. 어? 그냥 그러니까 우리가 고생 많이 했지. 그렇지만 이념적으로는 아주 그 사람이 황포군관학교 출신이야. 음, 일본, 아니, 중국의 황포군관학교 출신으로 늦게 한국군에 들어왔어. 응? 응. 그래가지고 준장 겨우 될 때 육사교장으로 됐어. 응? 그게 이제 우리들, 그러니까 우리가 고생을 많았어. 상징적으로는 안중근 의사의 조카다, 이거, 이거 있어도. 그리고 아주 양반이야. 어, 훌륭하셨어. 그러나, 뭐, 군대에 아는 사람이 있어야지. 그 감빵도 못 가져오셨어. 배고파 죽을 뻔했지, 우리가. 응? 아주 배고파가지고 혼났어. 그리고 손이 다 터지고, 훈련만 있고, 그 사람 잘 못, 겨울에 난로 없이 한 해를 지냈어. <laughs> 우리가 그, 그, 그 해 겨울에 난로 없이 지냈어. 응? 그냥 이불에 봉투꼬치 맹글어가지고 속에 들어가서 막 떨고, 그러고 지냈어요. 근데 이제 김종호 대장이 척 들어오니까 아는 사람이 많지 않아. 영웅 아니야, 그때. 그러니까 감빵이 들어오고, 뭐고 들어오고, <laughs> 미국 레이션이 그냥 쑥 들어오고, 그래가지고 그때서 이제 정식으로 배, 배가 불렸어요. 그, 그전에는 이제 미국 음식만 먹는다 그랬는데, 콩나물국 먹어가지고 아주 전부 영양실조가 돼버렸는데, 김종호 대장이 들어와가지고 육사를 새롭게 맹글었지. 그렇게 해가지고 그게 오늘날의 육사고, 어, 그래서 불도저 가지고 쫙 구이고치도 밀어가지고 평평하게 맹글고, 뭐 아주 굉장히, 근데 그 양반 이제 돌아가셨지, 나중에. 군단장 오시고 뭐 다 했는데, 아, 백마고치의 영웅이지. 응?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서울로 왔어. 그러니까 그때가 우리가 삼 학년인가 그럴 거야. 어? 삼 학년에 와가지고, 이제 조금 좀, 이제 좀 한숨도 돌리고,
그러면 그 이대 김종호 대장이 교장이실 때는 진해에서예요?
진해에 들어오셔가지고 그분이 서울로 올라와셨지.
서울로 같이 오셨어요? 아, 네.
어, 어, 아주 훌륭한 분인데, 전생도 있고, 육군본부에 뭐 아주 참모총장감이지, 그러니까, 어, 보급도 많이 들고, 어, 뭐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어, 삼 학년, 사 학년을 응? 어, 육사에서 지낸 거지. 응? 그 태릉에서. 근데 그때 벌써 사, 이기생도 들어오고, 그러니까 진해 사관학교에서는 우리하고 일 기, 이 기, 삼 기가 있었어. 응? 우리들이 내, 내가 일 기고, 나 김성진이 뭐 이런 사람들이 있고, 이 기에는 박세직이가 있었어.
네.
응? 이 기에 박세직이. 응? 응. 또 삼 기, 음, 삼 기생이 그때 들어왔지. 그 다음에. 응? 삼 기생이 진해까지 들어왔어. 일, 이, 삼 기가 들어와가지고, 거기 정진태 대장, 뭐, 뭐, 정동호, 뭐 이런 사람들, 이 전두환이 밑에 있던 그런 사람들이 삼 기생이야. 어? 그 다음에 이제 서울 올라와가지고 사기생이 들어온 거야. 어? 근데 사기생은 배고파 보질 않았어. 어? 레이션도 먹고 그래가지고 사기생이. 그때서부터 이제 육사가 지금 사십 몇 기까지 올라가는 거지. 어? 칠십 몇 기까지 된 거야. 어? 음, 그렇게 해가지고 육사의 보급도 좋아지고 대학을 활발하고 어, 그렇게 됐는데, 그리고 휴전이 됐으니까. 그러니까 우리 가르쳐줬던 그 선생님들이 말이야, 교관들이 다 제대하고 나가야 되지 않아. 그 중에 조순 박사가 있었어. 우리 영어 가르치는 거.
네.
조순 박사가, 조순, 황찬호 뭐 이런 사람들이, 유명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응? 근데 그 사람들이 이제 민간인으로 다 가지고 다 대학으로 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우린 졸업 맡았는데, 그러니까 육사 출신으로서 교수를 잡아야, 교수를 맹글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간 거야. 그래가지고 그 십일 기 우리들, 음, 우리들이 이제 십일 기 아니야. 그래가지고 이제 공부 잘하는 놈들 봐가지고 뽑았어. 음, 그리고 그때 이제 삼사체전 요전에 얘기했지.
네네.
양 훔쳐가고 뭐 그런 거, 무라카도 나오고, 무라카 나와서, 그거 가지고 거기서 이제 이걸 했어요, 우리가 한데.
무라카만 말씀.
<coughs> 그 삼사체전이라는 게 있었어.
네.
그 내가 무라카를 맹글어가지고 그걸로 이겼지. 응? <laughs> 응원으로. 근데 그때 응원단장이 나고, 공군사관학교 응원단장이 그 이만섭이야. 국회의장. 응? 응. 그 나한테 혼났지. 우리는 칠백 명 데리고 가고 걔들은 한 삼백 명 데리니까. <laughs> 그 지금도 돌아가셨지. 지금 인사하는데. 그때 이제 무라카가 나오고, 응? 어. 음, 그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그 재밌는 얘기는, 해군사관학교가 역사가 좀 있어. 조금 우리보다 빨라. 그 해사하고 시합을 우리 축구를 시합을 럭비도 하고 시합을 하는데 그때는 그 국방부에 뭐 전체가 와서 구경했어. 요새 월드컵 비슷하게 응원을 멋있게 하거든. 와, 그런 거 봤, 봤나? 그러잖아. 요새 고대 응원 연세 그거 잡다가 안 돼. 왜 착착 맞춰가지고 하지? <laughs> 그 자료도 그거 못 봤을 거야. 그렇게 하는데, 그러니까 전 시민들이 다 그걸 텔레비로 다 보는 거야. 그 멋있는 이벤트야. 지금 그거 부활해야 돼. 그런데 해군사관학교 아이들이 말이야. 그러면 서구적인 그런 좀 개방된 사람들이. 아, 염소를 가지고 들어오잖아.
아, 왜요?
응원을 해. 그 뭐냐면 미국의 육사하고 해사하고의 그 경기가 필라델피아에서 매년 이게 Army Navy game이 지금 역사가 수십 년이 돼 있어. 그 전, 전 미국이 다 봐, 그거는. 어? 풋볼 게임. 어? 그 군인들이 하니까 사관학교니까 명예가 있다고. 어? Army Navy game을 하는 거야. 그렇게 되면 거기 이 해사놈들이 뭘 가지고 오냐면 염소를 가지고 들어와. 상징적으로. 해사는 염소고 육사는 당나귀야. 어? 어, 당나귀를 가지고 조그만 동물이니까 가지고 들어오는데, 아, 이게, 그 내가 응원단장을 하고 있는데, 아, 이 해사놈들이 염소떼를, 염소를 가지고 들어오거든. 어? 그러니까 장관서부터 저거 뭐냐 그랬더니, 아, 미국식으로 염소가 뭐, 그래, 우리 가져왔다. 우리는 <coughs> 안 되겠어. 야, 우리는 황소 가지고 가자. 그 내가 황소를 가지고 가자고. 그래가지고 시합하는 도중에 우리가 이제 그 동네에서 황소를 하나 데리고 와가지고 똥 묻은 거 있잖아, 여기. 뭐 딱지가 묻었잖아, 여기 궁뎅이에. 그거를 밤새도록 닦아가지고 그 우리는 황소를 가지고 내가 들어가려고 그랬어. 그랬더니 교장이 안 된다. 그날, 응? 니들 염소하고 싸우는데 황소 가지고 들어가면은 그 이동희 응원단장이 몸이 적고 키가 작으니까 한 번 뿔로 잡히면 <laughs> 망신당한다 이거야. <laughs> 그러니까 하지 말래. 응? 응. 황소 가지고 가지 말래. 어, 이게 밤새도록 닦아, 닦았는데 말이야. 그런 거 어떡하느냐 그랬더니 교장이 있다가 박병곤 장군이야 그때. 음. 박병곤 장군이 명령이 쫙 체육과로 내려온 게 뭐냐면 그 염소를 훔쳐라. 그 지시가 내려왔어. <laughs>
아, 양쪽 다 못하게요?
어?
양쪽 다 없게 할.
어, 그 염소 가지고 의식되니까 국방장관 밑에서 좀 난처하잖아. 그러니까 체육과장으로 해가지고 나한테 들어오는 게 염소를 훔쳐라 이거야.
그러냐고 그래야 되는데, 응원을 하다 보니까 염소가 그 스탠드 뒤에, 응? 그 뽀뽀라 나무 밑에 지금은 거기 앉아 거기서 이제 염소를 매놓고 있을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나하고 약속을 해가지고 그때 데이트하는 사람이 있었어. 우리 동기생에. 그 여자가 거기 와가지고 이제 보면 데이트하니까 뒤에 앉아서 저 연애를 해야 되지 않아. 그러니까 그놈한테 시켜가지고 내가 왁 소리 지를 테니까 그놈하고 지키는 놈이, 응? 지키는 놈이 그 뭔가 하고 볼 거 아니야. 그 사이에 그 염소 훔쳐라 이거야. 응? 이게 아주 큰 사건이야 그게. 응? 그래가지고 이제 그 신호가 돼가지고 뭐 아무것도 아닌데 와 떠드니까 그 해군사관학교 이 학년 놈이 뭔가 하고 구경을 올라올 거 아니야. 그 사이에 면도칼을 <laughs> 싹 잡아가지고 그, 그 염소를 그냥 응원단으로 던져버렸어. 우리, 우리 응원단에. 응? 그러니까 싹 내려갈 거 아니야. 말도 안 했는데. 그래가지고 훈육관 생도대장이 앉아있는 데가 뭐냐면 스사봉. 스사봉이라는 거 악기가 크지 않아. 그러니까 그 괴짝이 크지 않아.
스사봉.
어? 그 스사봉 괴짝이 다 다 집어가지고 거기에 그 생도대장 장군이 딱 앉아있으니까 뭐 해군사관학교 뭐 찾을 수도 없잖아. 나도 또 몰랐어. 그래서 집어넣고 그거를 육사로 가져왔지. 시가 행진하면서 말이야. 어? 그래가지고 사진 찍고 그 다음날 그러니까 회사에서 야단났지. 마스코트 없어졌으니까. 그래서 제일 마지막 날에 이제 우리가 안 들어가, 난 응원단장에 안 들어가고 우리 좀 힘 좀 쓰는 놈들하고 같이 앰뷸런스에다 딱 해서 그 육사에서 사진을 다 찍고 그 염소를 가지고 쫙 가면 회사 뭐 쫙 응원하고 있는데 내가 그 염소를 끌고 내려왔지. <laughs> 그러니까 회사 놈들이 저기 염소 저기 있다가 해서 와 뛰어나올 거 아니야. 그 싸움을 안 되기 때문에 그냥 같이 줬어. 어? 근데 그거 가지고 가면서 쓰러지고 뭐 해가지고 망신 톡톡이 시켰지, 회사를. 그날 졌어, 그놈들이. 그래서 우리가 우승을 했어. <laughs> 지금도 나만 보고 가지고 지금 팔십 세 먹은 놈들이 아이고 육사오네 우리 염소 훔쳐간 사람 아니냐고. 어? 지금 어, 그 유명한 그, 그 스토리가 있지. 어? 그런데 해군사관학교는 진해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밴드가 쓰였다고. 그러면 이게 해군, 해군 밴드가 나와서 스윙을 하니까 아주 멋있게 했지. 우리는 이제 육사 그거를.
박병건 장군이 그 당시에, 아, 육사교장.
그때 교장이야. 어, 어?
삼 대?
삼 대 교장이지.
삼 대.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가 이제, 응? 이게 일기생이 전승하는데 사 학년 때 지금 졸업을 앞둬가지고 큰 문제가 있었어. 그 기층 파동이라는 거야. 응?
네.
기층, 이 우리가 칭호가 십일 기 아니야? 육사 일기생이라는 걸 우리가 들어와가지고 사 년간 의식되고 있었는데, 아, 육군본부에서 나오는 게, 야, 일기면 뭐냐? 옛날에 일기가 또 있지 않냐? 그렇지 않아? 그 옛날 우리 선배들이. 어? 그럼 그 일기하고 네 일기가 뭐냐? 우리는 사 년제 일기요 뭐 이러면서 따더라. 아, 일기를 뽑았지 않냐고 이러고 주장하는 거야. 근데 군대를 갈 것 같으면, 아, 일기가 두 명 있으면 어떡해? 그 할아버지가 일기고 또 여기도 일기가 있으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육군본부에서 기칭을 바꾸자.
기층.
기칭을 바꾸자. 그래서 육사, 육사 일기생을 다 따져보니까, 다 따져보니까 우리가 십일 기가 됐어.
네, 네.
어? 어, 육사 일 기, 이 기는 박 대통령이 이 기고, 이 기야, 박 대통령이 이 기야.
오기.
이 기생이야.
아,
육사. 그 다음에 이제 오 기에 뭐, 응? 어, 저기 월남 갔다 온 그, 그런 사람들 쫙 나와가지고, 어, 아까 그 의정부에서 간 사람들까지 해가지고 종합해, 그까지 십 기가 내려왔어. 그, 그 다음에 우리가 십, 십일 기가 된 거야.
네.
그러니까 우리가 반대가, 우리가 속았다. 어? 우리 일기생으로 들어왔다 이거야. 사 년제 일기다 말이야. 이래가지고 나온 게 기층파동이야.
아,
기층파동 사건이 있었어.
네.
음, 그래가지고 이걸 뭐 반대해가지고 뭐, 어, 죽겠다 하는 놈도 있고 뭐 야단했어. 어? 어, 그렇게 했는데 결국은 이제 우리가 십일 기가 됐지.
네.
응? 음, 십일 기가 돼가지고, 어, 졸업 맡은 거예요. 어? 졸업, 졸업 맡아가지고 우리가 이제 일선으로 가야 되는 거야. 우리가 저는.
네.
음, 근데 나는 뭐야? 시간이 됐어?
네. 오 분 남았다.
어, 오 분 쉬어. 야, 조금만 가.
네.
우리가, 나는 이제 일기생으로 보병이야, 나는. 응? 그때는 보병, 포병, 공병 뭐 이렇게 가는데 나는 뭐 재수가 없으니까 보병으로 그냥 가가지고 이제 정장하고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가는 거야. 응? 그렇게 해가지고, 음, 일선에 가기 전에 공부만 했으니까 그 보병학교에 가가지고 병과별로 교육을 받아야 돼요. 초등군사반, 응? 초등군사반을 해가지고 보병은 보병학교, 포병은 포병학교, 공병은 공병학교로 가가지고 육군소이지만은 그 병과별로 훈련을 받고 이제 일선에 가야 되는 거야. 응? 응. 근데 우리는 이제 보병이니까, 응? 보병을 그 이제 가는 거예요. 근데 보병학교, 나는 보병학교니까 광주에 상무대가 있었어. 응, 광주에 상무대가 있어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가는 거야. 그 지금 용산에 이제 그 타운이 지금 생기잖아. 지금 뭐 삼성 큰 그 역, 역 있잖아.
네, 네,
용산역. 그때 그 군대가 거기서 기차 탔다고.
음,
거기에 우리들이 다 모였지.
네.
그래가지고.
장군님 거기 말씀하시기 전에 잠깐 쉬었다.
그래.